터치앤고 사용 방법입니다. On/off 스위치를 켭니다. On/off 스위치를 키면 화면이 나타납니다. Ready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면 작동을 합니다. 서른네 가지 프로그램 중 여섯 개를 선택하여 각 버튼에 입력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수동 작동 버튼입니다. 일은 강하게 작동 시, 이는 약하게 작동 시 사용됩니다. 버튼을 누르는 순간에만 작동됩니다. 버튼을 누르면 프로그램 넘버와 작동 시간이 나타납니다.